안녕하세요, 세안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바로 이 차입니다. 자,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왜 자꾸 이 얘기를 처음 하냐면, 처음 인트로에 넣냐면 끝까지 영상을 안 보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처음에 전 할 수 없이 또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부탁드리고 갑니다. 이 차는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 드렸죠. 신차, 제가 신차가로 해갖고 차 내리는 거랑 출고하는 거랑 해서 리뷰를 한번 찍었던 차입니다. 근데 이 차가 이제 어떻게 바뀌었는지 계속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 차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물 한번 이렇게 시원하게 뿌려놨는데, 왜냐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벌레 자국이 이게 엄청나요. 지금 벌레 한 4, 50마리 정도 죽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벌레 자국도 좀 없애야 되고, 그리고 세차를 한번 제가 해주면서 그 리뷰를 찍겠다 했더니 또 옆에 있는 농기계 사장님이 흔쾌히 또 차를 내주셨습니다. 이제 변화된 모습 한번 볼 수 있는데요. 요게 우선 이제 썬팅을 새로 했어요. 썬팅을 새로 하고 신차니까 신차 썬팅을 해야겠죠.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고 저도 아는 얘기지만 최고의 광택은 도색이다 라는 거 볼 수 있듯이 물방울 맺히면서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왜냐면 이건 새 차니까 광택 낼 필요가 없어요. 깨끗하죠. 옆면 썬팅도 깨끗하게 이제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내부는 바뀐 게 없고요. 내부는 뭐 바뀐 게 있다면 사람이 타서 이제 좀 지저분해졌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전면적인 이렇게 묻어있던 그 스티커라든지 이제 보호 장비가 있었던 거 전부 다 제거를 했습니다. 왜냐면 그런 게 있는 게 결국 차한테는 좋지 않아요. 그런 게 있는 게 결코 차한테 좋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그 비닐은 다 뗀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. 썬팅은 이제 좀 좋은 걸로 저 차주가 했고, 나머지 뭐 실내는 뭐 똑같습니다. 그리고 참 접대 그 제가 이 버튼이 하나 비어 있는 걸 보고, 아, 이 버튼이 왜 계속 비어 있지? 라고 생각했는데 댓글로 달아주셨더라고요. 사륜구동 버튼이랍니다. 나머지는 이제 풀옵션이기 때문에 꽉 차 있지만 사륜구동 버튼이 이제 없어졌고, 옆에 이제 조수석 통풍은 아예 이제 존재하지 않는 걸로 이제 밝혀졌습니다. 그리고 뒷부분은 이제 차 바닥을 새로 했죠. 차 바닥하고 요게 보시면 이게 이제 차 보강재, 차 기계가 올라오면 기계 이제 인트로에 보시면 기계 내려나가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, 이 기계 앞부분이 결국 자꾸 부딪히면 이 이 철판이 구겨집니다. 자꾸. 왜냐면 차가 계속 부딪히니까요. 데미지를 방쇄하기 위해서 이제 이 9mm T자 철판을 달아 놓은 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적재함도 이제 제작을 했죠. 이렇게 보시면 이제 농기계 사장차답게 연장이 많이 있네요. 적재함 딱 제작을 해서 안에다가는 이제 그 물건을 안 넣으려고 일부러 이제 제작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가장 큰 변화를 볼 수 있는 건 이 사다리입니다. 이 사다리가 이제 꼭 필요해서 이 사다리를 이제 저희가 달았는데, 왜 달게 됐냐면 자꾸 농기계를 이제 싣고 나르고 할 때 불편한 것도 불편하지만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 농기계를 싣고 다니시는 분들 중에 1년에 한두 명은 사고를 나실 거예요. 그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일반적인 사고가 아니라 돌아가십니다. 왜냐하면 기계를 타고 있는 상태에서 떨어진다 생각해 보십시오. 요게 이제 쫙 펴져 가지고 올라오는 데는 이런 안정감이 있어서 튼튼하지만, 그게 아닌 상태에서 이게 올라오다가 사다리가 떨어졌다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걸 볼 수 있으세요. 그리고 이제 많은 차주분들도 알고 있는 거고, 농기계를 싣고 다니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고 있는 거지만, 이 옆문을 연 상태에서 차를 내리면 안 돼요. 적재함을 꼭 닫아 놓은 상태에서 차가 미끌리지 않게, 이 지금처럼 이렇게 비가 오거나 제가 이렇게 강제적으로 물을 뿌려 놓은 건데, 물을 뿌려 놨을 때 그 차가 미끌릴 수 있잖아요. 왜냐면 차라는 게 그 농기계 차가 무슨 뭐 아무리 좋아도 신차여도 미끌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그 기계를 실을 때는 뭐 그런 것까지 말하냐 할 수 있겠지만, 그래도 안전한 게 제일 좋은 거죠. 안전하려고 이 사다리를 다른 거니까. 이 사다리는 이제 시가로 한 500만 원 정도 합니다. 요 사다리 지금 다른 상태고, 변화가 있다면 이제 이 밑에 부분에 사다리 들어가는 이제 그 파워 버튼이랑 그 장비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나머지는 언더코팅을 좀 했습니다. 이건 제가 라카를 뿌린 게 아니고 언더코팅제로 그 말을 해서 밑으로는 쭉 좀 더 새카만 게 언더코팅제를 한번 싹 발라놓은 상태고요. 아무래도 포터는 초반에 부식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 언더코팅제를 발랐다고 보시면 되고, 뒷부분은 이렇습니다. 뒷부분은 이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죠. 이런 것들이 그 굉장히 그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짐을 싣고 나를 때는 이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사다리들 비싸서 못 다는 거지 사실 뭐 다들 달고 싶죠.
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물방울이 이제 쭉 맺혀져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일하다 보니까 깨끗하게 탈 수는 없겠죠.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물 뿌려주고 세차를 하면 할수록 차는 더 건강해진다. 깨끗해지고, 그리고 먼지 같은 거 없고 차 깨끗하게 타서 나쁠 건 한 개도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렇다면 이제 일단 그 1차적으로 벌레 자국 싹 없애고 여기 앞에 있는 물방울을 한번 싹 지운 다음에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. 그러면 컷하고 잘라갑니다. 자, 세차가 끝났습니다. 별거 없죠? 이 차 뭐 새 차인데 굳이 뭐 깨끗하게 퐁퐁질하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. 물왁스 잘 묻혀가면서 이런 것들 깨끗하게 하면 되고, 앞에 이제 벌레 묻은 것들은 여러분들 어떻게 지우시나요? 이게 이제 세차라는 게 정답이 없기 때문에 벌레 묻은 건 저는 유리세정제를 듬뿍 바르고 어느 정도 시간을 줍니다. 얘가 불을 때까지. 그 다음에 유리세정제를 듬뿍 바른 다음에 그 세정제 남은 걸로 알코올로 닦는 식으로 닦는 거죠. 그래서 유리를 깨끗하게 지금 닦아놓은 상태입니다. 전반적으로 차는 뭐 새 차니까 아직까지 뭐 더러워지지는 않습니다. 나온 지 뭐 이제 세상 밖으로 나온 지 2주도 안 된 차가 더러워도 이상하겠죠. 그러면 이제 깨끗하게 제가 한번 닦아 드렸고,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는 안 바꿨는데 아직 그 타이어는 휠까지 해서 다른 걸로 지금 교체하려고 이제 시켜놓은 상태입니다. 근데 이게 보시면 원래는 굉장히 낮죠. 지금 상태 보시면 이렇게 손가락 하나 정도밖에 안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. 이게 왜 낮냐면 그 뒤에 물건이 300kg가 늘어났잖아요. 저 기계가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붕 떠 있습니다. 원래 한 이만큼 떠 있어야 돼요. 근데 이걸 일부러 낮춘 거예요. 그래야 안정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는 토션 작업을 또 돈 주고 한 겁니다. 밑으로 낮춰 놓은 상태예요. 따로 쇼바나 뭐 그런 걸 한 게 아니고 이 작업을 한 거예요. 토션 작업을 해서 낮춰 놓은 상태입니다. 이런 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자꾸 이제 포터가 붕붕 떠버리면 굉장히 위험하죠. 그러니까 그런 거 알고 계시고, 나머지 것들은 뭐 이제 지금 깨끗하게 돼 있는 상태고, 요거 이제 내리는 거는 처음에 이제 인트로에 나올 거니까 그 내려 있는 상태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게 단점이 하나 지금 나왔는데, 요게 뭐냐면 이 기계에서 보시면은 뒷부분에 그 대로등이 있잖아요. 대로등에서 이제 브레이크 등이라든지 깜빡이가 보여야 될 텐데 기계를 싣고 다니면 약간 오픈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뒷부분에 그 불이 안 보인답니다.
그래서 이제 따로 뭔가를 장착하긴 해야겠어요. 불이 안 보인다 하니까 어쩔 수 없죠. 그러니까 요거는 원래 다른 데 거는 이걸 개조해서 나오는데 이거 약간 한 이 정도, 한 10cm 정도 밑으로 내려서 나오는데 이거는 싸서 그런가 그런 거 안 해줬네요. 꼭 해줘야 될 텐데 그거는 이제 돈 다 지불하고 벌써 얘기가 끝났는데 저희가 이제 해야죠. 아마 이제 저 밑으로 대로등을 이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고 다르게 바뀐 건 없고요. 사다리 장착하고 썬팅하고 그리고 이 토션을 내렸다 라고 보시면 되고, 휠 바꾸고 이제는 이제 휠만 제가 또 이제 환자기 때문에 휠은 또 18인치를 주문을 해놨답니다. 그러니까 18인치 휠을 바꾼 다음에 이제 앞으로는 계속 타게 되겠죠. 그 2차 영상이 오늘이 마지막일지 다음에 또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2차 전 영상이 좀 잘 나왔어요. 영상이 view가 한 3000 view가 넘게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2.5 터보 그 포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view수가 좀 저같이 이제 100다이밖에 안 되는 유튜버한테도 많은 관심이 들어온 거겠죠. 아무튼 오늘 세차 열심히 잘 했고요. 그리고 리뷰 정확하게 잘 찍어봤습니다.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 놓으시면 또 제가 다 응답해 드리겠습니다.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.